올 여름이 다른 해보다도 유난히 덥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마 지난주는 그 중에서도 가장 더웠던 기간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잠을 설치고 또 어떻게 보면 하루 종일 좀 피곤한 그런 생활을 했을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모든 일들을 잘 보살펴 주시기를 바랍니다. 스페포드라는 그 시카고의 성공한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시카고 대학에서 강의도 하는 교수로 활동을 하였고 또 노스웨스트 장로교 신학교 이사로서 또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세계적인 전도자였던 무디의 절친한 친구로서 무디 교회의 회계집사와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면서 독실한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43세 되던 1871년에 시카고 대화재로 전 재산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 재난 직후에 또 아들이 급성 전염성 피부질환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시련 앞에서 스페포드와 가족들은 휴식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서 유럽으로 여행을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1873년 11월 15일 아내와 네 딸을 데리고 뉴욕에서 유럽으로 가는 프랑스 여객선을 타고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출항 몇 분 전에 스페포드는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배에서 내리고 나중에 만나기로 하고 그 배를 떠나보냈습니다. 아내와 딸들을 태운 배는 순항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있다가 이 배가 대서양 한가운데서 영국 철갑선 라키언호와 정면으로 충돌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배 안에는 226명의 생명이 있었는데 이 생명을 안고 바닷속으로 이 배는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이 와중에 스페포드의 딸들은 모두 배와 함께 잠기고 스페포드의 아내만 간신히 구명정에 의해서 구조가 되었다고 합니다. 9일 후에 다른 생존자들과 함께 이 스페포드 부인은 남편에게 혼자만 살았음이라는 짤막한 전문을 남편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전해듣는 스패포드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슬아슬하게 그 배를 타지 않아서 자신은 그런 재난을 당하지 않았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네 딸들이 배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걱정되어서 부인을 데리러 가기 위해서 배에 올랐습니다. 배에 탄 후에 선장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그 선장이 어느 지점에 도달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지금 이곳이 배가 침몰했던 곳입니다. 당신의 가족 딸들이 그 물에 빠져서 죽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선장이 왜 또 그런 이야기를 해줬나 우리가 좀 선장을 탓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또 유족을 생각하면은 그 장소를 또 기억하게 해주는 것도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애써서 평정을 유지하려고 했던 스패포드의 마음에 그 순간에 갑자기 커다란 파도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나도 그 큰 슬픔과 충격을 이겨낼 수 없어서 선실로 돌아와서 아픔과 슬픔 가운데 계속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했던 저에게 왜 이렇게 큰 시련을 주십니까? 두문불출하고 계속해서 혼자서 소리내면서 기도하는 것을 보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걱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절망하며 탄원 속에서 스패포드는 갑자기 마음속 깊은 곳에서 형언할 수 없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평안의 마음이 솟구쳐 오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입술에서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평안을 누리고 있다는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평안해, 평안해, 내 영혼은 평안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God's will be done. 이런 그 기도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아침이 되자 스패포드는 자신이 밤새 기도하면서 받았던 영감을 갖고 시를 써내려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쓴 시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의 가사가 되었습니다. 내 영혼 평안해 내 평생에 가는 길이라는 찬송인데 오늘 아침 우리 그레이스 앙상블에서 첫 번째로 연주한 곡이 바로 그 곡이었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혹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2절을 보면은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이런 극단적인 재난을 당한 사람뿐이 아니고 오늘 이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은 정말로 우리 주위에서 우리를 불안하게 하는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늘 두려워하고 늘 걱정하고 늘 불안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된다, 예수님이 우리의 리더가 된다라는 것을 믿으면은 마음속에 평안을 가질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죠. 또 우리가 개인적으로, 실전적으로 마음속에 많은 고통이 있고 갈등이 있고 죄에 대한 죄책감이 있다 할지라도 내 지은 죄를 주님 앞에 다 아뢰면은 십자가의 피로써 다 씻어서 흰 눈보다 우리를 더 정하게 하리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영혼이 평안할 수 있습니다. 이 찬송가의 4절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를 보면 대부분 마지막 절은 항상 장래의 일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천국에 관한 것 혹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에 관한 것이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1절에 나오는 게 아니고 마지막 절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절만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1절, 2절, 3절을 부르고 마지막에 4절을 예상하면서 이 찬송을 부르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미래에 대한 소망, 장래에 대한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또 큰 풍파 가운데 삶을 살지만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는 그 근원이 되고 그 약속의 근거가 됩니다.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말씀을 오늘 읽었습니다. 이 말씀이 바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않고 늘 평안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됩니다. 삶의 근본 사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이야말로 삶을 가치 있게 하는 든든한 기초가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믿음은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게 하는 단서가 됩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았는데 그것이 바로 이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졌고 보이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간 우리들의 선조들은 약속된 것을 아직 손에 넣지는 못했지만은 믿음으로 살다가 죽는 날까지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삶을 그들이 살 수 있었습니까? 그들은 약속된 것을 멀리서 바라보며 반겼고 자신들이 이 세상에 잠시 머물다가 가는 나그네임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비록 약속된 그 축복을 완전히 누리면서 살지는 못했지만은 그러나 그 그림자 혹은 그 일부분이라도 우리가 반기면서 바라보면서 살았는데 그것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산 삶이 보람이 있었고 평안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원했더라면은 언제든지 이전에 살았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그보다 더 좋은 나라, 곧 하늘나라를 갈망하면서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들을 자랑스럽게 여기시면서 우리들을 위한 하늘의 도성을 마련해 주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고 우리가 염려하고 불안해해야 할 이유가 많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삶은 늘 긴장하고 불안해하고 조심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마음속에 참된 믿음을 갖고 그 믿음에 근거해서 확신에 차여서 평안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혹은 우리가 잘못된 믿음 때문에 이 땅에서 늘 긴장하면서 사는 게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믿을 것이 없기 때문에 늘 불안해하면서 무엇인가 삶을 평안하게 해주고 삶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을 찾기 위해서 애쓰면서 삶을 삽니다. 그러나 어떤 것도 이 땅에서 참된 안정을 줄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늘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이, 재산이 자신의 삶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줄 것이라고 오해하면서 살면서 돈을 위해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돈을 더 많이 모으면 모을수록 더 불안해지고 더 두려움이 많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가 자칫 잘못 해석을 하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두려워하고 조심하고 불안해야 할 이유를 하나 더 주시는 것 같은 그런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워낙이나 불안하고 장래에 대한 어떤 확신이 없기 때문에 안절부절하지 못하는 삶을 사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늘 깨어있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늘 옷을 입고 불을 밝혀두어라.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주인이 도착해서 문을 두드리면 늘 열어줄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냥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늘 긴장하라. 마치 5분 대기조처럼 군화를 늘 신고 대기하고 있어라. 이런 말씀일까요? 저도 한동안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핵심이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어느 한순간이라도 긴장을 풀면 안 되고 늘 전장에 나선 어떤 군인과 마찬가지로 총을 들고 경계하면서 5분 대기조와 같은 그런 삶을 열심히 사는 것이 신앙인의 올바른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임박한 종말, 하늘나라가 바로 코앞에 다가왔다. 그 심판의 순간이 바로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이라도 우리가 잠을 자면 안 되고 조금이라도 지체할 시간이 없이 하늘나라를 위한 준비를 최대한으로 하여라 라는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핵심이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물론 그 말씀이 분명히 그 내용을 보면 맞는 말씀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로 늘 깨어 있어야 하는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과연 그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군대에서도 5분 대기조는 돌아가면서 교대로 하죠. 어느 한 부대가 입대해서 제대할 때까지 5분 대기조에만 근무하게 그렇게 구성된 부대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그렇게 긴장한 상태에서 오랜 시간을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늘 5분 대기조와 같이 긴장하면서 살아가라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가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의 상황을 한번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전개시켜서 생각을 해봅시다. 어느 누구도 잠을 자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신랑이 돌아올 그 순간을 대비해서 조를 짜서 불침번을 쓴다라는 상황을 우리가 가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대로 항상 대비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깨어서 기다리고 있고 다른 사람은 또 그때 잠을 자고 자기 순서가 오면은 불침번을 서야 되는데 마침 주인이 돌아올 때 그때 불침번을 섰던 사람들은 주인으로부터 더 많은 칭찬을 받아야 할까요? 그 사람들은 운이 좋은 사람들일까요? 아마 그 주인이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마침 자기가 돌아왔을 때 불침번을 성실하게 쓰던 사람들을 칭찬하고 높게 평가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들은 그런 염려나 그런 판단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것보다는 평소에 사람으로서 먹고 마시고 자고 일상적인 삶을 성실하게 살면서 자기의 의무를 얼마나 잘 지키면서 살았는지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에 의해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평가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어느 한순간에 운이 좋게 요행스럽게 하나님의 눈에 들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축복을 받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보다는 평상시에 늘 우리가 어떤 태도로 어떠한 삶의 자세를 갖고 살아가는가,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판단하는 그런 방식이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그 말씀은 우리들에게 어느 비상시에, 어느 특정한 시간에, 어느 특별한 기간에 이런 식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일상적으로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어떤 식으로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으로 바라보면서 그 속에서 자연스러운 삶, 조화스러운 삶을 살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부지런한가, 얼마나 분주한가, 얼마나 부상한가, 그것이 아니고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바쁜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부상한가, 무엇 때문에, 그리고 무엇을 하면서 열심인지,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종교도 불안을 해결하기 위한 인간적인 방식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교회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와 관계되는 일을 열심히 하면은 그것 때문에 마치 그것만으로 충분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으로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죠. 더 중요한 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고 세계관 혹은 가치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굴러가는지, 어떤 원리로 이 세상이 움직이는지, 운영되는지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마르다와 같이 분주하지만은 지금 무엇이 더 중요한지 우선순위를 생각하지 못하는 삶을 살 때 그 삶이 피곤하고 불안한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날 우리들은 자본주의적인 생활 방식에 익숙해져서 근면한 삶, 성실한 삶, 무엇인가 많이 저축하는 삶, 또 많은 성과를 이루는 삶, 많은 이득을 만들어내는 삶이 성공한 삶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우리 신앙에 대해서도 역시 그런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다 잘 살자고 하는 것이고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많은 경우 행복의 수단 혹은 행복의 조건이나 행복의 방편이 우리들의 행복의 목적이 되어서 우리들의 삶을 더욱 피곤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들에게 늘 깨어있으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32절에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읽은 첫 구절인데 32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적은 무리여. 너희 아버지께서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여기서 적은 무리여라는 말은 그 적은 양떼들, 하잘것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양떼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연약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히 겁을 먹고 두려워해야 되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작은 양떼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하나님의 나라의 가장 기본적인 그 속성은 바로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골탕 먹이고 우리들을 시험하고 우리들을 어떤 덫에 가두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 것이 아니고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주심으로써 하나님이 기쁨을 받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어떤 시험을 통과하여서 그것에 대한 보상으로 받는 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주시기로 약속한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많은 적선을 하거나 또 종교적인 많은 선행을 함으로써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에게 주시기로 준비된 마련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는가 하면 그 다가오는 화를 면하기 위해서 불안하게 준비하면서 대비해야 될 것이 아니고 마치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은 부모님이 나에게 어떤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실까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손꼽아서 기다리는 것처럼 그와 같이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축복을 주실까 하는 기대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전제가 되어야 되겠죠. 이 세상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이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섭리하신다는 확신이 있어야지만 그런 믿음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믿음만 있다면은 어떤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리라는 생각을 갖고 나의 영혼이 늘 편할 수 있고 이 세상의 풍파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고 가야 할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산다는 것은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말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미 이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간직하면서 사는 삶이 그런 삶입니다. 진리를 추구하고 아름다운 것을 이루면서 선을 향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그러한 삶이죠. 정의를 실천하고 평화를 실천하며 사랑을 실천하며 나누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살라고 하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우리 모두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들을 누리면서 나누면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을 급하게 어느 한 순간에 맞춰서 사는 것이 아니고 늘 일상적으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에 주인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고 급하게 우리들의 삶을 개선하거나 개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벼락 공부를 하지 말고 평소 일상적으로 공부를 해놓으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그렇게 준비한 자에게 큰 축복으로 온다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심판이나 어떤 긴장이 아니고 참된 평안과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피곤하고 지쳤느냐? 사회생활 때문에 탈진하고 혹은 또 종교생활 때문에 너무나도 마음속에 불안함이 있느냐?
나에게 오너라. 나와 함께 길을 나서면은 너희의 삶은 회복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제대로 쉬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나와 함께 걷고 나와 함께 일하여라. 내가 어떻게 하는지 잘 보아라. 자연스러운 은혜의 리듬을 배워라. 나는 너희에게 무겁거나 맞지 않는 짐을 지우지 않는다. 나는 너희가 하나님이 창조하였던 대로 자연스러운 삶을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면서 살기를 바란다. 나와 함께 있으면 자유롭고 가볍게 사는 법을 배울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불안과 또 어떤 공포와 또 어떤 열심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우리 모두에게 가장 좋은 것을 마련해 주셨고 가장 큰 축복을 주시기 원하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마음속에서 참된 평안을 느끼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삼애교회 교우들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